안녕하세요. 1학기 종강이 엊그제 같은데 어느덧 2학기 개강이 얼마 남지 않았네요. 9월 하면 뭐죠?
개강이요.
추석?
제 생일.
입시죠. 이제 슬슬 입시 원서를 쓰고 실기 또는 수능을 준비할 시즌인데요. 그래서 저희가 백석예술대학교 극작과를 준비하고 있는 예비 25학번 분들을 위해 또 백석예술대학교 극작과를 고민하고 계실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극작과에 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리기 위해 2, 3학번 재학생이 모였습니다.
와!
다들 소개 한 번씩 해주세요.
23학번 이주은입니다.
23학번 장정빈입니다.
23학번 박은비입니다.
23학번 박다혜입니다.
23학번 구세희입니다.
자, 다들 극작과 홍보할 준비가 되셨나요?
네!
그럼 잠시 제가 예비 25학번에 빙의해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자, 시작!
아, 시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우선 극작과에서는 무엇을 배우나요?
글을 배우죠.
일단 1학년 1학기 들어오면은 이제 앞으로 글을 쓸 때 필요한 이론을 중점으로 배우고요. 1학년 2학기 때부터 이제 실기 수업이 많아지기 시작하면서 2학년에 올라오면은 세부 전공이라고 하죠. 뮤지컬, 영화, 연극, 문예, 드라마 이렇게 좀 예능, 이렇게 웹 이렇게 <laughs> 나눠서 네, 세심하게 배울 수 있습니다.
현장도 배울 수 있어요.
경험 쌓을 수 있어요.
영화 촬영도 하고 드라마 촬영도 하고 예능 촬영도 하고 웹소설도 쓰고 그리고 올리고 연재하고 연극도 올리고 뮤지컬도 올리고 다 합니다.
다양한 거 해요.
그럼 각자 처음에는 어떤 분야에 관심이 있어서 극작과에 오게 되었고 극작과에 온 후 새롭게 관심이 생긴 분야가 있나요?
저는 말이죠.
살이 났는데요.
<laughs> 저는 말이죠. 예능 쪽에 관심이 있어서 처음에 오게 되었어요. 오고 나서 새롭게 관심이 생긴 쪽은 영화 쪽에 생각보다 재밌어서.
저는 드라마에 관심이 있어서 오게 되었는데 여전히 드라마가 재밌어서 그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시사교양 방송 쪽으로 <laughs> 관심이 있어서 오게 됐는데 막상 와보니까 연극이 너무 재밌어서 연극을 좀 더 열심히 배워보고 있는 참입니다.
저는 뮤지컬 관심이 있어서 오게 됐는데 하다 보니까 방송도 되게 재밌고 좋아서 그쪽으로도 많이 관심이 가고 있어요.
저는 웹소설이랑 드라마에 관심이 있어서 왔는데 수업을 듣다 보니까 그냥 가르쳐주시는 모든 전공들이 다 재밌다고 느껴졌고 앞으로 미래에 대해서도 생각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극작과 유튜브를 보니까 분과라는 게 있던데 분과는 어떤 건가요?
동아리, 저희 과 내의 과 동아리 같은 개념인데 영화, 드라마, 예능, 연극, 뮤지컬, 문예, 웹분과 이렇게 7가지 분과가 있고요.
뮤지컬, 문예.
각 분과별로 그냥 하고 싶은 사람 지원을 받아서 1, 2학년이 같이 그 분과에 맞는 결과물을 내는 분과예요. 보통 방학 때 이제 영화를 찍거나 연극을 준비하고 저희 학교 내에서 올리는 거고요. 드라마 분과도 지금 여기 작가님이 열심히 촬영 중이시고요. <laughs> 뮤지컬도 지금 열심히 준비 중이고요.
문예분과 같은 경우는 매 학기마다 이제 글을 공모를 받아서 문예지를 내고 있어요.
네. 분과는 저희 과 학생들끼리만 하는 거라서 그 분과 안에서 감독, 연출, 뭐 미술팀 이런 거를 다 정해서 저희 학생들끼리만 진행하는 현장을 경험해 볼 수 있는 아주 좋은 단체입니다.
단체요?
<laughs> 기회입니다.
시스템?
활동입니다.
그래서 분과는 뭐 많이 하는 게,
웬만하면은 하는 게 좋아요.
본인이 감당이 된다면.
그럼 다들 어떻게 극작과에 오게 되셨나요?
입시하고.
대본 배우고 싶어서.
저는 시가 싫어서 왔어요.
저는 문창을 준비하다가 틀어서 왔는데 문창보다는 대본을 쓰는 게 더 재밌다는 생각을 해서 극작가로 오게 되었어요.
저도 세희 씨처럼 일단 저희 과의 특성상 문창과를 준비하다가 오신 분들이 정말 많이 <laughs> 계시는데, 근데 문창과를 준비했다고 해서 극작과를 오게 되었을 때 뭐 어려운 게 있던 것도 아니고 오히려 더 다양한 걸 배울 수 있어서 좋아가지고 저도 문창을 준비하다가 극작과로 오게 되었습니다.
다들 입시는 어떤 방식으로 준비했었나요? 뭐 과외라든지 학원이라든지 혼자 하셨다든지.
저는 고3 때는 과외를 하다가 고3에 이제 재수를 시작하면서 학원을 가게 됐습니다.
저는 서울에 살았던 게 아니라서 온라인으로 과외를 주 1회씩 받았었습니다.
저도 서울에 살진 않았는데 전 주 1회마다 서울에 올라와서 학원을 다녔습니다.
저도 서울에 살진 않았어요.
저는 서울에 살았는데요. <laughs> 네. 저는 단체 과외를 받았어요. 그래서 합평하기도 좋았었고 학원까지는 아니었고.
저는 개인 과외를 1년 하고 그냥 들어오게 되던데요? 근데 이런 거 궁금해할 것 같아요. 과외가 꼭 필요한가? 극작과에 들어오려면. 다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근데 쓰는 거
어느 정도
음,
자체에는 문제가 없는데 피드백 해줄 사람이 없다는 게 좀 큰 것 같아요.
저는 이 의미에서 과외보다 학원을 좀 더 추천하는 게, 저는 제가 다녔던 학원이 다 합평 방식이었어가지고 서로서로 다양한 사람들의 관점으로 내 글을 볼 수 있어서 학원을 추천합니다.
음.
필수는 아닌데 적어도 한두 달 정도는 한번 경험을 해보는 게 좋지 않나, 과외나 학원을.
그리고 입학을 하게 되면 생각보다 합평을 굉장히 많이 하기 때문에 이거를 좀 익숙해질 필요가 있는데, 과외는 사실 뭐 이렇게 단체 과외를 하지 않는 경우에는 합평을 하기가 어려우니까. 근데 또 이제 학원만 다니고 하다 보면은 너무 스타일이 정형화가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생각한다면은 어느 정도 과외가 맞는 것 같고, 이거는 약간 본인이 어디에 중점을 두고 있느냐에 따라서 다른 것 같아요. 무조건 극작과에 무슨 학교라도 좋으니까 붙어야 된다라고 한다면은 학원을 다니는 게 맞는 것 같고, 그게 아니라 이제 학교를 가는 거를 벗어나서 뭔가 지속적으로 글을 쓰는 거에 대해서 자세히 배우고 뭔가 나만의 스타일을 알아가고, 학원도 괜찮겠지만 과외가 조금 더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어차피 입시를 보는 거라서 너무 이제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형식을 알고 쓰는 게 훨씬 유리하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너무 배운 것만 갖다가 쓰는 것도 좋진 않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분량이나 시간 제한이나 혹은 시제를 해석하는 데 있어서 혼자서 처음부터 끝까지 하기는 너무 어렵기 때문에 저는 과외든 학원이든 아까 전에 세희 씨 말대로 조금은 다녀보고 결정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고, 뭐 솔직히 과외도 합평 같은 거
음, 맞아. 음,
하긴 하죠.
하긴 하고 배울 수도 있어요.
음,
그래도 그러니까 안 다녀도 글은 쓸 수 있다.
응,
음,
글은 누구나 쓸 수 있으니까.
응,
다만 붙고 싶으면 조금은 더.
음.
네, 그러니까 뭐 다니면 좋고, 근데 만약에 다닐 상황이 아니라면 본인이 약간 실기 보기 전에 형식이나 그 다른 사람 글을 조금 많이 보고 오는 게 좋아요.
음, 음. 그 카페 같은 데서 이제 글 올려서 서로서로 합평해주고 하는 그런 것도 있으니까 그런 거를 이용해도 좋고.
네, 카페도 많고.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네.
극작과 입시를 준비하면서 도움이 많이 됐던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많이 봐라. 영화든 드라마든 뮤지컬이건 연극이건 많이 보셔야 돼요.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거, 입시글 연습할 때 절대 노트북을 쓰지 마세요.
음.
왜냐면 시험장에서는 노트북을 쓸 수가 없기 때문에 그 A3 용지에다가 손으로, 무조건 손으로 다 적어보는 거를 내가 몸에 익혀놔야 시험장에 가서도 절대 떨지 않고 당황하지 않고 시험 볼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그런 필사도 나름 도움 됐던 것 같아.
어, 맞아. 필사.
필사는 꼭 해야.
영화랑 이런 걸 많은 걸 보는 걸 중점으로 두면서 필사도 조금 해보고 이러면
음.
아, 그리고 맞아.
좋죠.
나는 그리고 주마다 소재 몇, 세 개에서 다섯 개씩 적어두는 게 되게 도움이 많이 됐었어.
아, 소재 적어두기.
맞아. 소재 적어두는 것도 많이.
그게 입시 때도 도움이 되는데, 과 들어가서 소재가 생각이 안 날 때 거기에서 뽑았으면 꿀입니다.
음, 맞,
혹시 공유 가능해요?
아, 안 되죠? <laughs> 중요해요.
아,
어, 그래요?
저는 좀 다른 얘기를 하고 싶은데 다양한 곳을 다니면서 무조건 막 사진 찍고 맛집 찾아보고 이게 아니라 그곳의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식이나 그곳의 풍경을 하나하나 눈에 담아서 아까 말했던 뭐 필사노트, 뭐 생각노트 이런 데에다 좀 적어놓으면서 좀 다양한 세상을 좀 보고 오는 게 가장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뭐랄까, 가장 도움이 됐던 거는 당연히 합격작을 좀 읽어보고 감을 익히는 게 도움이 가장 많이 됐던 것 같고, 두 번째로는 사실 영화, 드라마 시간 많으면은 분명 보면 좋겠지만, 저는 그게 조금 힘든 케이스였어가지고, 저는 단편 소설을 정말 많이 읽었어요.
그쵸, 합격자.
왜냐면 꽁트 같은 거 분량이나 이런 걸 생각했을 때 단편이 정말 짧게 되게 기승전결이 다 드러나 있기 때문에 저는 단편 소설을 되게 많이 읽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다들 실기 당일 꿀팁이 있을까요? 또 실기날 짧은 썰이라던가.
저는 잠을 잘 자고 가세요. 이게 단순하게 푹 자고 가라는 게 아니라 정말 모든 기를 다 받을 수 있을 만큼 잘 자고 가는 게 중요해서 저는 실제로 백석예대 붙을 때 엄마가 붙는 꿈을 꿨대요. <laughs> 그래가지고 잠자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시험날 썰을 하나 얘기를 하자면 필통을 다 챙겨갔는데 안에 들어있던 펜 중에서 제대로 나오는 게 단 한 개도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큰일 났다 어떡하지 하고 있던 찰나에 먼저 눈치채신 옆자리 여자분께서 저에게 펜을 빌려주셔가지고 제가 그 펜으로 글을 적고 붙었거든요. 이 기회를 통해서 감사함을 전하고 싶습니다.
저는 시간 분배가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그 시간 입시를 할 때도 그렇고 실기 당일에도 저희 학교 실기 당일도 그렇고 시간 분배를 늘 못하는 스타일이었어가지고 썰이 있다면 저는 그 3, 2, 1 펜 내려놓으세요 할 때 3, 2, 1 이렇게 하고 마지막 <laughs> 점을 찍고 펜을 내려놨어요. 그래서 그 정도로 그게 시간 분배가 중요하고 사실 시간 분배를 잘못하면 그 결말이 굉장히 어라라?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아서 시간 분배 연습을 최대한 많이 해서 실기장에서도 시계를 꼭 갖고 가서 소리 안 나는 시계 갖고 가서 테이블에 놔두고 시간 분배를 하는 게
우리 학교 입시에 대한 꿀팁을 생각하자면 생각보다 그 시제가 <laughs> 어려운 게 정말 많이 나오니까 마음의 준비를 좀 하고 극작가들의 명언이나 이런 거를 되게 많이 찾아보고 그걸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 연습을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맞아.
저 같은 경우에는 안톤 체홉을 사실 몰랐어요.
총, 총, 총.
안톤 체홉의 뭐 총에 대한 얘기가 나왔는데 사실 왔을 때 저는 이거를 해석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쭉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써버렸거든요.
1차, 1차.
그리고 시험이 끝나고 나서 아, 이게 읽는 그대로 읽는 게 아니라 이게 해석이 필요한 시제였구나를 깨달았는데 다행히 붙어서 다행이지만 옆에 분은 눈물을 <laughs> 흘리시는 걸 보고 나왔습니다.
그래도 극작과니까 고전을 조금 읽어보고 오면 확실히 편해요. 셰익스피어나
맞아요.
그리고 창의력, 순발력이 중요하다.
안톤 체호프. 그렇죠.
극작과 입시를 준비하면서 읽으면 좋은 책이 있을까요?
고전.
고전도 많이 읽어야 되고 일단 안톤 체호프 한번 읽어보면 좋고 그 타르튀프 같은 거 한번 읽어보면 좋고 셰익스피어도 읽어보면 좋고 카프카 변신은 꼭 한번 읽어보는 거 추천하고 그리고 이제 파리대왕.
아, 변신.
저는 정말 극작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데 극작과에 가도 버틸 수 있을까요?
네.
음.
에,
네.
네.
저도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저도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지식은 없어도 되는데 관심은 있어야 과에
음,
관심.
적응할 수가 있다.
관심은 있어야 돼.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만큼 어렵지 않아요.
무서워. 무서운 학교 아니야.
극작과 과 분위기가 어떤가요? 대학생활 재미있나요?
아, 이거는
아니, 그 진짜 사람마다
근데 진짜
이거
달라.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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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
근데 네 글자로 우리 과 대표할 수 있어.
뭐.
INFP. 정말 많아요.
우르르 몰려다니면서
아, 맞아요.
음,
무조건 이거 다 참여해야 되고 이 행사 다 참여해야 되고 약간 그렇게 강요를 하는 분위기는 아니고 그냥 하고 싶으면 하고 아니면 안 하고 그런 거고 막 술도 막 너 무조건 마셔야 돼 이런 것도 없고
맞아요. 맞아요. 어, 전혀.
그리고 덕질하는 사람이 많아.
학생이 많아.
아, 맞아요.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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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항상 마음속에 뭔가를 품고 있어요.
진짜 많아. 응.
음.
덕질하는 사람 손! 준 언니.
들어.
마루는
마루도
아닌 척하지 마.
마루도 덕질이지.
덕질이에요.
그것도 덕질이야.
아, 이 정도로 딥하지 않아.
들어.
아니
우리도 안 돼!
나도 아니야, 나도 아니야.
야, 나도 안 딥해.
언니 마루가 부끄러워?
마루 사랑해.
야, 너 사랑하면 들어야지.
어, 그러니까.
오케이.
근데 뭐 저희 학과 분위기 좋아요.
음.
그러니까 조용히 좋아요.
그리고
오히려 관심사가 비슷해서 이과에 왔기 때문에 더 편하다.
맞아요. 그리고 남한테 관심도 없고.
그리고 학기 초에 에타 보면은 항상 극작과는 분위기 왜 이렇게 좋냐는 말이 진짜 많이 올라와요.
1, 2학년 선후배 사이가 특히 좋아요. 그쵸?
그쵸?
1학년 대답!
1학년 그쵸?
네, <laughs>
네.
다음 넘어갑시다.
맞습니다.
어, 다음, 다음.
극작과는 정말로 과제양이 어마무시한가요?
네.
네.
1학기 땐 괜찮아. 아, 1학년 땐 괜찮아요. 근데 2학년 올라오면서 점점 이제 한 제곱으로 늘어난다고 해야 되나?
아니요, 점점 아니에요. 갑자기 1학년 때 이랬다가 슉!
갑자기
아, 아, 아. 인정, 인정.
근데 다 저희 보세요. 살아있잖아요.
그래요.
그럼 된 거예요.
죽지 않았어요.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우리도 했으니까.
백석예술대학교 극작과만의 장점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자, 한 명씩 돌아가면서 훅 말하고 갑시다.
나 서울에 있다.
패스. 다음에 다음에 다음에.
아,
역 근처에 있다.
아,
접근성이 좋다.
음.
주변에 놀러 갈 데가 많다.
현장을 경험할 수 있는 게 많다.
주변에 맛있는 곳이 많다.
너무 좋아요.
교수님들이 좋다.
교수님들이 좋다.
맞아요. 교수님들 진짜 스펙이.
여전히 필드에 계신 분들이 와서 강의를 해주시기 때문에 정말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맞아요.
다시 입시 때로 돌아가도 백석예술대학교 극작과에 오고 싶으신가요?
네!
네! 무조건! 저 저희 학교 사랑해요!
무조건!
아니 아니 귀가.
아, 뭐가 지나갔어.
귀가.
아주 얻는 게 맞습니다.
귀가.
그럼 이 영상을 보고 있을 예비 극작이들에게 백석예술대학교 극작과 홍보를 각자 5글자로 해주세요.
아,
후회 안 한다.
오, 이거 선착순이다.
극작가 와라.
재미있을 것.
일단 와보셔.
아.
아, 진짜 재밌겠다. 피달래잖아.
그니까.
아, 하지 마!
자, 엔딩 해주시죠.
부엉이 예뻐.
아, 저희가 부엉이가 저희 과.
아니야, 이거 설명해주지 말고 이거 끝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비밀. 오면 알아요. 자,
와보세요, 일단.
질문이 더 있으시다면 댓글에 달아주시면은 저희가 직접 달아드릴게요.
댓글창으로.
댓글로. 자, 그러면 다들 9월에 원서 넣고 내년 2월에 백석예대에서 봅시다.
우리는 없어요.
안녕. 아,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안녕.
안녕. 컷.